오늘은 정신현상계의 정리에 있는 공리와 보조정리를 증명하겠습니다. 공리와 보조정리는 물체의 본질에 관해서 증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신현상계의 정리에 있는 공리와 보조정리를 증명하는 방식은 스피노자의 에티카 2부 정신에 대하여를 인류 최초로 밝힌 우주의 원리와 법칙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증명을 쉽게 이해하려면 절대계 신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가 변화 그 자체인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가 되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필연적으로 현상계, 정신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올린 영상인 정신현상계의 정의와 공리를 반드시 본 후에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물체의 본질에 관해서 증명하겠습니다. 공리 1. 모든 물체는 운동하고 있거나 정지해 있다. 증명. 시공간에 존재하는 물체란 단순한 개별적 존재가 아니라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자연 전체의 일부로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세상 만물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물체도 외부 요인 없이 스스로 운동 상태를 바꾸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뉴턴의 관성의 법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지한 물체는 외부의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계속 정지해 있고 운동하는 물체는 외부의 힘이 작용하면 계속 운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체가 움직인다는 것은 외부의 힘이 가해졌거나 본질적으로 운동의 성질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물체가 정지해 있다는 것은 운동이 없거나 외부의 힘에 의해 운동이 중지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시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외부 환경과 관계를 맺으면서 필연적으로 운동 상태에 있거나 정지 상태에 있거나 둘 중 하나에 있습니다. 즉, 물체의 운동과 정지는 우연적인 것이 아니라 시공간에서 세 가지 법칙에 의해 필연적으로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인류가 밝힌 모든 물리 법칙은 세 가지 법칙을 환경, 상황, 조건에 따라 밝힌 것에 불과합니다. 공리 2. 모든 물체는 어떤 때는 천천히, 어떤 때는 빨리 움직인다. 증명. 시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의 운동 속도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한 다른 사물과의 관계 속에서 결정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물체는 스스로 운동 속도를 바꿀 수 없으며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외부 영향에 따라 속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뉴턴의 제1법칙, 관성의 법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체는 외부에서 힘이 가해지지 않는 한 운동 상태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다른 물체와 상호작용하면 속도가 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의 운동 속도가 변하는 것은 우연적인 일이 아니라 시공간에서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보조정리 1. 물체는 운동과 정지, 빠름과 느림에서는 서로 구분이 되지만 실체에서는 구분되지 않는다. 증명. 이온성이며 변화하는 시공간의 유한한 물체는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운동과 정지, 빠름과 느림이 서로 구분되지만 비이온성이며 무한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인 변화 그 자체와 모든 가능성의 상태인 절대계에서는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보조정리 2. 모든 물체는 어떤 점에서는 서로 일치한다. 증명. 세상 만물은 같은 절대계의 모든 가능성의 속성과 변화 그 자체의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속성을 포함한다는 점에서 일치합니다. 또한 시공간에서 세상 만물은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운동하거나 정지하며 운동 속도가 결정된다는 점도 일치합니다. 따라서 세상 만물은 절대계와 변화 그 자체와 시공간에서 세 가지 법칙에 의해 변화한다는 점이 일치합니다. 보조정리 3. 움직이고 있거나 정지하고 있는 물체는 다른 물체에 의해서 운동이나 정지가 결정되어야 한다. 또 이 물체도 다른 물체에 의해서 운동이나 정지가 결정되고 또 이 다른 물체도 역시 또 다른 물체에 의해 결정되며 이렇게 무한하게 계속된다. 증명. 물체는 운동과 정지로 인해 상호 구별됩니다. 따라서 모든 물체는 다른 원인에 의해서 존재와 작용이 결정되듯이 운동하거나 정지한 물체는 다른 물체에 의해서 필연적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결정하는 물체도 또 다른 물체에 의해서 운동이나 정지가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시공간에 있는 모든 물체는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따라 다른 물체에 의해서 운동하거나 정지가 결정됩니다. 이렇게 무한하게 계속됩니다. 그래서 시공간에 운동하고 있는 물체는 세 가지 법칙에 따라 다른 물체에 의해서 정지될 때까지 운동하고 또한 정지하고 있는 물체도 다른 물체에 의해서 움직여질 때까지 정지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앞에 사과가 있다면 상호의존성의 법칙에 의해 나와 사과는 분리되어 있고 동시에 상호침투성의 법칙에 의해 서로 공유하는 나의 피부 경계선과 사과의 표면이 합일이 되어 서로의 원인이 되며 동시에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다시 하나가 되려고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과를 먹지 않는다면 나와 사과는 정지해 있게 되고 반면에 내가 사과를 먹는다면 나와 사과는 운동하게 됩니다. 이처럼 개별적인 물체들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상호작용하는 관계 속에서 운동하거나 정지하게 됩니다. 공리 1. 어떤 물체가 다른 물체에 의해 움직여지는 모든 방식은 움직이는 물체의 본질과 동시에 움직이게 하는 물체의 본질에서 생겨난다. 이 때문에 같은 물체는 그것을 움직이게 하는 물체의 본질이 서로 다르므로 다른 방식으로 움직여진다.
반대로 다른 물체는 같은 물체에 의해 다른 방식으로 움직여진다. 증명. 모든 물체의 본질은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같은 물체라도 그것을 움직이게 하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외부 요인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즉, 움직이게 하는 원인의 차이에 따라 같은 물체의 운동 방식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공을 움직입니다. 그런데 같은 공이 손으로 살짝 밀면 천천히 굴러갑니다. 발로 세게 차면 멀리 날아갑니다. 벽에 부딪히면 튕겨나갑니다. 이처럼 같은 물체라 하더라도 움직이게 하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원인의 차이에 따라 운동 방식이 달라집니다. 또한 같은 외부 요인, 힘이 작용하더라도 속성이 사물에 귀속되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한 물체의 성질에 따라 반응이 다릅니다. 다시 말해서 각각의 물체가 가지고 있는 성질에 따라 운동 방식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같은 바람이라도 낙엽을 강하게 흔들고 날려보낼 수 있지만 무거운 바위는 거의 움직이지 못합니다. 따라서 물체의 운동 방식은 세 가지 법칙으로 같더라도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외부 요인과 물체의 성질이 다르면 움직이는 반응도 달라집니다. 공리 2. 움직이는 물체가 정지한 다른 물체에 충돌하여 움직일 수 없는 경우 그것은 튕겨나와 자신의 운동을 계속한다. 그리고 튕겨나온 운동의 선과 충돌한 정지물체의 평면 사이의 각도는 충돌한 운동의 선과 평면 사이의 각도와 같다. 그런데 이것은 가장 단순한 물체에 관한 것, 즉 단지 운동과 정지, 빠름과 느림에 의해서만 서로 구분되는 물체에 관한 것이다. 증명. 어떤 물체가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정지해 있는 다른 물체에 부딪히면 그것이 막혀 더 이상 직진할 수 없는 경우 튕겨나와 다시 움직입니다. 다시 말해서 물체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계속 운동하려는 성질을 가지며 외부의 방해를 받더라도 운동을 지속하려고 합니다. 이처럼 세 가지 법칙은 뉴턴의 제1법칙, 관성의 법칙인 모든 물체는 외부에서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정지해 있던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고 움직이던 물체는 등속 직선 운동을 계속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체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정지한 평면에 충돌하여 튕겨나올 때 반사되는 각도는 충돌할 때의 각도와 같습니다. 즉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합니다. 이것은 시공간에 운동하는 방향, 속도, 정지 상태만을 고려할 수 있는 단순한 물체에 대해서만 적용이 됩니다. 복잡한 형태나 내부 구조를 가진 물체는 입사각과 반사각이 동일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정의.
크기가 같거나 서로 다른 몇 개의 물체가 다른 물체로부터 서로 결합하도록 압력을 받을 경우, 또는 그들 몇 개의 물체가 같은 속도이거나 다른 속도로 움직일 경우 자신들의 운동을 어떤 일정한 방식으로 전달할 경우 우리는 그 물체들이 서로 합일하고 있다고 말하며, 또한 모든 물체가 동시에 하나의 물체 또는 개체를 형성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이 물체 또는 개체는 여러 물체의 이러한 합일에 의해 다른 물체와 구분된다. 증명, 개체 물체란 단순한 개별 물체들이 무작위로 모인 것이 아니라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으로 결합하여 하나의 통일된 존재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속성이 사물에 귀속되는 위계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상위는 하위를 초월하는 동시에 하위를 포함하지만 하위는 상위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유기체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원자, 분자, 세포, 유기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으로부터 다음의 결론이 도출됩니다. 첫째, 물리적으로 서로 다른 물체들이 외부의 압력, 힘을 받으면 세 가지 법칙으로 결합이 됩니다. 예를 들면 벽돌을 쌓아 건물을 만드는 경우, 흙과 돌이 압력을 받아 단단한 암석을 이루는 경우, 세포들이 결합하여 조직을 형성하는 경우입니다. 즉 외부에서 주어진 힘, 압력에 의해 물체들이 세 가지 법칙으로 결합하여 하나의 개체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둘째, 서로 다른 물체들이 세 가지 법칙으로 운동을 공유하거나 조화롭게 움직이는 경우에도 하나의 개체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면 태양과 행성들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각자의 속도를 유지하면서 운동하며 태양계라는 하나의 개체를 형성합니다. 인간의 여러 기관이 각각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지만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기능하면서 하나의 신체를 구성합니다. 자동차 엔진의 여러 부품들은 각기 다른 속도로 회전하고 움직이지만 세 가지 법칙으로 에너지를 전달하면서 하나의 엔진이라는 개체를 형성합니다. 즉 개별 물체들이 아무렇게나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 법칙을 가지고 운동을 공유할 때 하나의 개체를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여러 개의 물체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결합하여 하나의 개체를 이루면 그 개체는 주변의 다른 물체들과 구별이 됩니다. 즉 하나의 개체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한 고유한 운동 방식과 결합 구조를 가지며 이를 통해 다른 개체와 차별화됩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몸을 이루는 세포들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결합하고 신경과 혈관이 유기적으로 연결하면서 하나의 개체가 됩니다. 하지만 인간의 몸과 주변의 공기, 돌멩이, 식물 등은 하나의 개체로 합쳐지지 않고 독립적으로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것들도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관계를 맺으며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개체 물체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하나의 통합된 구조를 이루며 고유한 방식으로 운동을 전달하면서 외부의 다른 물체들과 구별되는 존재이면서 세 가지 법칙에 의해 보다 넓은 자연 속에서 서로 관계되어 존재하는 부분들입니다. 결국 개체 물체는 하나의 전체도 아니고 하나의 부분도 아니며 다만 그 자체가 전체이면서 동시에 부분입니다. 반면에 개체 물체는 세 가지 법칙이 지속되는 한에서 유지되지만 세 가지 법칙이 무너질 경우에는 개체 물체도 사라지게 됩니다. 세상 만물은 마찬가지입니다. 공리 3. 개체나 복합 물체들의 부분들이 크고 작은 표면을 가지고 결합되어 있다. 그리고 그 결합의 정도에 따라 결합된 부분들의 위치를 강제로 변경하는 일의 난이도가 결정된다. 따라서 결합된 개체가 다른 형상으로 분리되는 난이도도 역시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표면이 큰 부분에 의해서 결합된 물체를 단단하다고 하고 표면이 작은 부분에 의해서 결합된 물체는 연하다고 하며 끝으로 그 부분들이 서로 움직이는 물체는 유동적이라고 말한다. 증명. 세상에는 단단한 물체, 연한 물체, 유동적인 물체가 모두 존재하며 그 차이는 물질의 본성이 아니라 물질의 본질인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한 결합 구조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다시 말해서 같은 원소라도 세 가지 법칙에 의한 결합 방식에 따라 성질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탄소 원자가 세 가지 법칙에 의한 결합 방식에 따라 다이아몬드, 단단함과 흑연, 부드러움을 만듭니다. 다음으로 물체의 상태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조건에 따라 변화합니다. 예를 들어 얼음 고체가 녹으면 물 액체가 되고 다시 증발하면 수증기 기체가 됩니다. 이는 물의 본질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한 결합 방식과 운동 상태에 따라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물체가 얼마나 안정적인가, 쉽게 변형되지 않는가는 세 가지 법칙에 의한 결합 구조의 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건물의 기둥을 설계할 때도 세 가지 법칙에 의해 표면적이 큰 재료를 사용하면 구조적으로 더 단단해집니다. 건축, 공학, 재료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개념입니다. 결국 물체의 성질은 본성적인 것이 아니라 부분들의 세 가지 법칙에 의한 결합 방식과 운동에 따라 결정됩니다. 보조정리 4. 많은 물체들로 구성되어 있는 물체나 개체로부터 얼마의 물체가 분리되고 동시에 같은 본질을 갖는 다른 물체가 그것을 모두 채운다면 그 개체는 아무런 형상의 변화도 없이 이전과 같은 본질을 지닐 것이다. 증명. 개체 물체는 비이온성이며 무한한 변화 그 자체와 절대계에서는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한한 시공간의 변화에서 개체 물체는 속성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개체 물체에 귀속이 되면서 여러 부분들의 합일에 의존합니다. 즉 모든 개체 물체는 각각 단순한 하나의 전체도 아니고 하나의 부분도 아니라 그 자체가 전체이면서 동시에 다른 전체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개체 물체의 일부가 계속해서 변화해도 개체 물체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체 물체의 속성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으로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몸은 수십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3,300억 개의 세포가 죽고 새로운 세포로 대체되지만 인간의 본질이나 신체의 형태는 계속해서 유지됩니다. 또한 회사 조직도 직원들이 떠나고 새로운 직원이 들어오지만 회사의 본질과 정체성은 계속해서 유지됩니다. 즉 부분이 바뀌어도 전체의 본질은 유지됩니다. 그러므로 개체 물체는 부분의 교체가 일어나도 절대계와 변화 그 자체와 세 가지 법칙이 이전과 동일하다면 자신의 본질, 특징, 성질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것이 자연은 항상 변하지만 자연의 법칙과 본질은 그대로 유지되는 이유입니다. 보조정리 5. 개체를 구성하는 부분들이 커지거나 작아진다 해도 그 모든 부분이 이전과 같은 운동과 정지의 비율을 상호 유지하고 있다면 그 개체 역시 아무런 형상의 변화 없이 이전과 같은 본질을 가질 것이다. 증명. 이 증명은 보조정리 4를 증명한 방식과 동일합니다. 개체를 이루는 부분들이 변화하더라도 그 운동과 정지의 비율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으로 동일하게 유지된다면 개체의 본질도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것은 생물학, 물리학, 철학뿐만 아니라 인간의 정체성과 사회적 시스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개체를 이루는 부분들이 변하더라도 그것들이 여전히 세 가지 법칙으로 상호작용하고 있다면 그 개체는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몸은 끊임없이 세포들이 교체되지만 여전히 같은 사람으로 존재합니다. 이는 인간의 몸을 이루는 부분들이 세 가지 법칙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전체적인 운동과 정지의 비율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간의 생각과 기억이 계속 변하지만 생각과 기억이 세 가지 법칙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인간은 동일한 자아를 가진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삶의 주체를 자아에서 본성으로 옮긴다면 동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본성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와 모든 가능성의 상태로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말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이며 구원의 필수 조건인 사람의 거듭남입니다. 보조정리 6. 개체를 구성하는 어떤 물체들이 어떤 방향에 대해 가지는 운동을 다른 방향으로 돌려서 자신의 운동을 계속하는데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상호 전달한다면 그 개체 또한 아무런 형상의 변화 없이 자신의 본질을 지닐 것이다. 증명.
개체의 운동 방향이 바뀌더라도 운동의 비율과 전달 방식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의 조건을 만족하면 개체의 본질이 유지됩니다. 예를 들면 한 축구팀이 4-4-2 포메이션, 수비 4명, 미드필드 4명, 공격수 2명으로 경기를 하고 있다고 가정합니다. 경기 중에 감독이 3-5-2 포메이션, 수비 3명, 미드필드 5명, 공격수 2명으로 전술을 변경하여 선수들의 위치가 이동합니다. 하지만 선수들 간의 역할과 패스 방식, 전체적인 경기 운영 원칙이 세 가지 법칙으로 유지된다면 이 팀은 여전히 같은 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축구팀을 이루는 선수들의 위치와 방향을 바꾸었지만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그들의 협력 방식과 팀워크가 동일하게 유지된다면 팀이라는 개체는 그대로 유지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성장하면서 생각과 감정이 변하지만 기본적인 성격과 삶의 태도가 유지된다면 여전히 같은 사람으로 간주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직업을 바꾸거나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되더라도 그 사람의 핵심 가치관과 사고방식이 세 가지 법칙으로 유지된다면 동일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주체를 자아에서 본성으로 옮긴다면 동일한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것은 물리적인 개체뿐만 아니라 사회, 국가, 개인의 정체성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조정리 7. 이렇게 구성된 개체가 전체로서 운동하거나 정지하거나 또는 이 방향 저 방향으로 운동한다 해도 각 부분이 자신의 운동을 유지하여 이전과 마찬가지로 다른 부분에 전달하기만 한다면 자신의 본질을 지닐 것이다. 증명. 개체가 전체로서 운동하거나 정지해도 개체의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개체의 동일성은 각 부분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자신의 운동을 유지하며 다른 부분들과의 관계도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일정하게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즉, 운동의 변화가 개체의 본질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개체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상호작용이 본질을 유지하는 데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주는 하나의 개체이며 우주의 여러 부분, 즉 모든 물체는 전체로서의 개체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고 단지 세 가지 법칙으로 변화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화 속에서도 본질을 유지하는 것은 내부의 세 가지 법칙을 유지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들면 기차에 여러 명의 승객이 타고 있습니다. 기차가 정차해 있을 수도 있고 시속 100km로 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차 내부에서 승객들의 관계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그대로 유지된다면 기차는 여전히 동일한 기차입니다. 승객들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한 상호작용이 유지된다면 기차가 움직이든 멈추든 기차 내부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태양계는 태양과 여러 행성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태양계 전체가 은하 중심을 향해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움직이지만 각 행성이 태양을 도는 방식, 공전과 자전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심지어 태양계가 우리 은하 내에서 이동하더라도 세 가지 법칙에 의한 행성들의 궤도가 변화하지 않는다면 태양계의 구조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즉, 전체가 이동하더라도 내부의 요소들이 기존의 세 가지 법칙을 동일하게 유지하면 개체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이 걸어가면서도 심장박동, 혈액순환, 신경전달 과정 등은 동일한 세 가지 법칙으로 유지됩니다. 즉, 사람이 움직인다 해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개체가 전체로서 운동하거나 정지해도 내부적으로 세 가지 법칙이 유지되는 구조가 동일하다면 개체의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삶의 주체를 자아에서 본성으로 옮긴다면 본질은 변하게 됩니다. 물리적 개체뿐만 아니라 사회, 국가, 개인의 정체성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은 정신현상계의 정리에 있는 공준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인류 최초로 밝히는 우주와 원리와 법칙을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아가 본성으로 사는 새로운 인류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상 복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